긴 세월 동안 계속 그들의 그런 수고하고 약해지지 아니하였도다 라는 말을 듣도록 해야겠습니다. 우리의 머리털이 많은 겨울에 눈을 맞음으로 하얗게 변했을 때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주님의 사랑스러운 입술에서 내가 수고하고 약해지지 않았도다 라는 말씀을 참으로 들을 수 있어야겠습니다. 우리가 임종의 침상에 누울 때 우리의 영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내가 수고하고 약해지지 않았도다 라는 칭찬을 들어야겠습니다. 그 구절은 생전에 우리를 참으로 사랑하는 자들이 우리의 무덤의 비문에 기록할 문장이 되어야겠습니다. 우리가 벌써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아직도 젊다면 그렇게 빨리 약해지는 것을 부끄러워합시다. 우리가 아직은 한창 때라면 태양이 빛을 발하기도 전에 약해지는 것 같이 자신들에 대하여 부끄럽게 여깁니다. 그렇지 않고 우리가 지금 백발이 되어가고 있으므로 약해지기 시작했습니까? 한낮이 끝나고 그림자가 드리워졌다고 해서 이제 우리가 약해져야겠습니까? 형제여, 영광이 여러분의 문 앞에 이르렀고 불멸의 면류관이 여러분의 이마 가까이 있는 마지막 밤의 순간에 약해진다면 부끄럽게 여기십시오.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어서 마지막 때에 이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이 되어야겠습니다. 내가 내 이름으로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이제 두 번째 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대지에서는 게으른 것에 대한 몇 가지 이유들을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으른 것이 하나님의 교회의 보편적이 되어서 다양한 변명들이 있어 왔고 지금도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어떤 죄가 빈번할 때는 거기에 대한 변명들도 무성하며 마침내 사람들은 부끄럽게 여기기를 멈추며 자기들은 어떠한 낙도 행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일 자체가 자기들에게는 너무 지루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에 게으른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이 처음 그 일을 시작하고 그 일이 그들에게 새롭고 신기한 것이었을 때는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신선함을 사라지고 그 일에 만성이 되자 생각했던 것만큼 또 당연히 누려야 할 만큼 그 일을 즐거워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수고로 백합화를 모으고 장미꽃 침상에 눕게 되는 그런 직무를 소망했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분을 섬긴다는 것은 낭만과는 너무나 거리가 멀고 너무나 수고로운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들 중에 어느 누가 크리스찬의 봉사의 길이 도로 포장이며 땅 고르는 기계로 잘 고른 길이라고 생각했다면 여러분은 대단히 큰 오해를 하신 것입니다. 모든 것에 있어서 탁월해지는 데는 임금님이 다니는 길처럼 쉬운 길이 없습니다. 그 길은 언제나 오르막길에 오르듯이 힘들며 거칠은 절벽길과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봉사의 길도 쉬운 길은 없습니다. 우리가 방금 불렀던 노래의 가사처럼 더 절실하게 표현한 것은 없습니다. 옳도다 이 길은 끝없는 가시밭길, 연약한 영혼들이 지치고 기진하네. 전날에 몇몇 교우들이 목회자의 일에 대하여 쉬운 일이다, 수고로운 일이다 하면서 토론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들 중에 한 사람에게 박스터의 말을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복음 사역이 쉬운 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하나님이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마지막 그날에 회개할 때에 그는 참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긍휼을 입어야 할 것입니다. 영혼을 자기에게 의뢰하며 영혼을 돌보고 잘 지켜서 구원에 이르게 하는 일이 쉬운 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보다도 더 하나님과 사람을 대적하는 흉포한 범죄자들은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목회는 목회자가 마땅히 해야 할 바를 다 하려면 두뇌를 써야 하고 마음을 긴장시켜야 하고 생명을 다 바쳐야 하는 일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마땅히 우리에게 받으셔야 할 만큼 섬김을 받으시려면 우리는 수고와 고민 때문에 때도 되기 전에 늙어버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너무나 사랑하신 양떼들의 위대한 목자 예수님도 그렇게 되셨습니다. 영혼을 구원하시는 일은 천사와 같이 마음으로 충만해지며 구세주의 손같이 능력으로 충만해져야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위한 봉사는 어떤 것이라도 제대로 하려면 힘든 일이 될 것입니다. 만일 여러분이 빈둥빈둥 노는 군인들과 같이 되기를 원한다면 나가서 다른 곳에 입대하십시오. 그리스도의 군사들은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 전투가 힘들고 거칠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교회에 소속된 우리는 가짜 기동 연습이나 화려한 행진에 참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전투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실제적이며 진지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더라도 공중에 있는 영적인 악과의 싸움입니다. 그것에는 격렬한 격투가 있고 심한 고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려면 실제적인 싸움을 추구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게으른 것의 변명이 그 일이 지루한 것이었다면 그것은 견강부회입니다. 여러분이 왜 그 일을 시작하셨습니까? 여러분은 처음 시작할 때부터 그 사실을 알았어야 했습니다. 여러분은 처음부터 비용을 계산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한 말씀 더 부언하여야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사랑으로 충만하여 있을 때 그 일은 지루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만일 지금도 여러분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성만 되어 있다면 그 일을 그렇게 힘들지 않을 것입니다. 지루하다는 것은 아무런 이유도 될 수 없는 변명입니다. 열렬한 사람들은 어려운 일들을 좋아하며 타오르는 사랑을 가진 자들은 희생하는 것을 기뻐합니다. 그들은 안락의 잔잔한 바다에서 언제나 헤엄치기를 원치 않습니다. 그들은 인간의 참된 영광은 힘든 일과 싸워서 이기는 데 있다는 것을 압니다. 어린 아이에게는 쉬운 일을 맡기십시오. 그러나 어른에게는 성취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을 맡기십시오. 우리는 일이 지루하기 때문에 피하기보다는 허리를 동여매고 더 큰 힘으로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또 다른 변명은 매우 빈번하게 듣는 변명입니다. 그러나 저는 이제 그 일을 너무나 오랫동안 해왔습니다. 저는 전도지 나눠주는 일을 해왔습니다. 저는 시의 선교사로 일해왔습니다. 저는 복음 전도자였습니다. 저는 성경을 읽어주는 일을 해왔습니다. 저는 지금부터 20년 또는 30년 주일학교 선생으로 일해왔습니다. 저는 이제 은퇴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도 그렇게 말씀하시겠습니까? 태양은 지금까지 수천 년을 비추어 왔습니다. 그러나 저는 태양이 그 일을 그만두고 은퇴하려 한다는 소리를 듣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열매를 풍성히 거둘 수 있는 계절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경작에 복 주시기를 그만두겠다고 하신 것을 듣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긍휼의 강물을 퍼서 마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강물을 흐르기를 멈추었다는 발표를 들어본 적이 없으며 하나님께서 그 공급을 중단하시려 한다는 발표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 중에 어떤 이들은 그 손을 멈출 꿈을 꾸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섬기는데 가장 합당한 인생의 길이는 얼마이겠습니까? 사람이 주님을 섬기는데 지치지 않고 힘쓸 수 있는 기간으로 70년을 보낼 수 있다고 가정한다면 결국 어떤 뜻이 되겠습니까? 그러나 자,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일생 동안 보내는 시간의 반은 잠자러 가야 하고 그것은 육신의 회복을 위하여 꼭 필요한 것입니다. 다음으로 상당히 많은 부분의 시간이 세상 업무를 하기에 할애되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남은 시간은 얼마나 됩니까? 우리 중에 대부분은 일주일에 불과 몇 시간을 우리 주님께 드릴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도 왜 여러분은 주님을 그렇게도 오랫동안 섬겨온 것처럼 말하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주님이시여, 우리가 다음에 또 그런 말을 하거든 주님의 손으로 우리의 입을 막으십시오. 우리의 게으름은 그런 식으로 변명함으로 주님의 귀한 사랑의 통치를 모욕하도록 결코 허락지 마시옵소서.
그러나 다른 여러 가지 변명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 여러 가지 변명들 중에 하나는 이것입니다. 즉, 우리가 시도했던 것의 성공 여부에 있어서 지금까지 계속 실망해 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씨를 뿌렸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씨가 길가나 바위 위에 떨어졌습니다. 그 씨가 그곳에서 싹이 났으나 100배나 되는 것 같은 수확을 얻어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르치는 학급의 모든 소년, 소녀들을 거의 즉각적으로 회심시키리라고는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러 마을에 들어갔을 때는 모든 마을 사람들이 우리에게 들으러 오고 우리에게 듣고서 회심하며 급속히 교회가 형성되라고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도시의 어느 구역을 방문하였을 때는 그 사람들이 매우 빨리 개종시킬 수 있으며 그리하여 술집들이 줄어들며 안식일이 보다 더 잘 지켜질 것이라고 상상하였습니다. 저는 우리가 그렇게 행동했던 것 외에는 알지 못하겠습니다. 우리의 그러한 아름다운 환상은 거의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바랐던 대로 성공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실패했던 곳에서 성공한 사람에 대하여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은 우리를 매우 당황하게 합니다. 그는 우리가 받은 모든 은사를 받은 것 같지 않고 우리가 가진 모든 능력을 가진 것 같지도 않고 그의 담당하는 구역도 우리가 담당했던 구역과 똑같이 어려웠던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는 번창하였고 우리는 그렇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일을 그만두는 것이 차라리 낫겠다고 결론 짓습니다. 만일 우리가 올바른 정신을 가지고 있고 게으름쟁이가 된 것에 대한 변명을 하기 원치 않는다면 그렇게 결론을 내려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그것과는 정반대의 성격의 결론을 주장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잘 성공했던 자는 아마 본향에 가서 주여 제게 맡기신 일을 잘 다 이루었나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너무나 적은 것을 했던 자도 계속 그의 일을 하여 그의 노력의 결과를 보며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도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저는 성공할 때까지 일을 계속하겠습니다. 그렇지 않다면 지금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제가 성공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그것은 저의 잘못이 아닙니다. 저는 주님께서 제게 명령하신 것을 행하였으며 그 일에는 저를 도와주실 것으로 간구하였으며 주님을 믿고 주님의 방법으로 계속 일했습니다. 그러므로 제가 번창하지 못했다 할지라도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있었던 것을 다 행했던 것이었습니다. 한 노 목사님이 권세 있게 설교한 것을 들은 어느 젊은 목사가 이렇게 소리치는 것을 제가 들은 기억이 납니다. 자, 저는 이제 후로 다시는 설교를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제 보잘것없는 설교를 가지고 강단에 올라가는 것이 너무나 부끄럽게 느껴질 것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그 젊은 목사에게 그 결과는 정반대여야 한다고 한마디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노 목사님이 그렇게 잘 설교했더라면 그것은 다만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 하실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주시는 것일 뿐입니다. 그러기에 나도 하나님께 나아가서 나를 도와달라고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 노 목사님이 교회에서 그렇게 요긴한 분이시라면 나는 그가 나보다 훌륭한 사람인 것을 하나님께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 하나님께서 이따금씩 성공의 섬광을 번쩍번쩍 비춰주시기를 기뻐하신다면 내가 그 노정만큼 큰 성공은 감당할 수 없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완전히 정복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싸움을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승리를 움켜잡을 때까지 계속 싸워야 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피곤하지 않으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갈라디아서 6장 9절 말씀입니다. 또 다른 유의 변명에 대하여 언급해야겠습니다. 그것들은 사소하며 토라지기 잘하며 동정받기 좋아하며 교만한 등등의 변명들입니다. 그러나 그런 변명들은 매우 흔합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이런 것입니다. 저는 이제 그 일을 그만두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제가 마땅히 받아야 할 만큼의 인정을 받고 있지 않음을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이 말을 정확하게 그대로 사용하기에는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감정이 그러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생각들을 사진으로 찍어본 것뿐입니다. 여러분은 매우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목사님이 마땅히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저렇게 열성적인 청년을 보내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라고 말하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목사님은 그런 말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여러분은 빈민들 중에 가서 얼마 동안 계속 일해 왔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주위의 훌륭한 사람들이 당신은 여차여차한 이야기를 들으셨나요? 그녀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낸 분이며 우리 모두에게 귀감이 되는 너무나 훌륭한 부인이랍니다 라는 말을 하는 것을 들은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은 칭찬받지 못하는 것에 마음이 상하고 높이 평가받지 못하는 것에 짜증스러워졌습니다. 자, 더 이상은 그러한 감정에 대하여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지금 즉시 여기를 바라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답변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지금까지 눈으로 본 것 중에는 그것이 가장 천박하고 가장 비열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한다면 말씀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그렇게 토라지고 어리석은 짓을 할 작정입니까? 그렇게 하시겠다면 저는 여러분의 인연과 인연을 끊겠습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하신다면 이 세상에서 조그만 착한 일도 결코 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 천박한 감정의 노예가 되면 자유로워질 수가 없습니다. 또 다른 변명을 가지고 소리치는 자가 있습니다. 저의 불평은 그것보다도 타당합니다. 저는 아무도 제 일을 도와주지 않았기 때문에 낙담하였습니다. 저는 그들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 것으로 마음이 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가 도움을 많이 필요로 하지만 그들은 나를 지원해주지 않았습니다. 저는 엄청난 하중을 견뎌왔습니다. 그러나 저를 동정하지 하는 자들과 도와주는 자들을 분명히 만나게 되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저는 차갑고 냉정한 사람들을 만났으며 친절치 못한 말들을 들었습니다. 오 형제여, 나의 형제여, 여러분은 여러분의 삶 전체를 다른 사람들의 콧김에 의존하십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의 동료들의 웃음을 얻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주님의 인정만으로는 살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하는 것이 아닙니까? 여러분은 다른 사람들이 그들의 일을 태만히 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겠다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지 않는다면 나는 더욱 분발하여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혼자 힘으로 그 일을 해야 하지 않습니까? 수고를 나누지 않고 혼자 한다면 영광도 나누지 않고 혼자 받게 될 것입니다. 포도주 틀을 혼자서 밟는 것은 우리로 더욱 우리 주님을 닮도록 합시다. 그러므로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수고합시다. 주님의 지원은 왕들과 방백들의 도움보다도 훨씬 더 낫습니다. 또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그러한 시시한 변명들을 듣자니 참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저의 변명은 진짜 힘든 것입니다. 저는 제 일을 그만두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 일을 하면서 너무나 많은 반대를 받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받는 반대를 받는다고 인정합시다. 그렇다고 왜 여러분이 도망가야 하는 것입니까? 사랑하는 형제여, 그 반대를 극복하십시오. 여러분이 극복해야 할 반대가 많으면 많을수록 여러분이 얻게 될 명예도 많아질 것입니다. 군대가 여러분에 대적하여 쳐들어온다 할지라도 신이 주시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군대 반격을 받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리로다. 창세기 49장 19절 말씀. 여러분은 싸움도 하지 않고 면류관을 쓰기를 바라며 전쟁도 하지 않고 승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옛적에 다윗은 내가 주를 의뢰하고 적군에 달리며 내 하나님을 의지하며 담을 뛰어넘나이다. 시편 18편 29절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왜 여러분은 그처럼 못합니까? 여러분은 말하기를 하지만 제 앞에 놓인다면 너무 높아서 제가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앞에 담은 철로 된 담이거나 화강암으로 쌓은 담이라도 된다는 말씀입니까? 그럴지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뛰어넘으라고 명령하시면 즉시 뛰어오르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붙들어 그 담을 넘도록 해 주시거나 아니면 그 단단한 담을 무너뜨려서 없어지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은 다만 용기가 없을 뿐입니다. 이렇게 여러분의 힘을 다하여 해보십시오. 여러분이 산들을 옮기려고 한다면 강풍이 불어와서 산들을 옮겨갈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너무나 무능력하며 너무나 연약합니다. 사실 저는 하면 할수록 더욱 약해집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은 지금 놀랍도록 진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계속 더욱 약한 자가 될 때 여러분은 성공하게 될 것입니다. 기드온은 처음에 너무 많은 군사들을 모았기 때문에 전쟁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약한 자들을 집으로 돌려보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너무 많은 군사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군대가 300명으로 줄어들었을 때 또한 그들이 무기를 갖지 않고 항아리와 나팔을 갖고 있을 때, 그때가 미디안을 칠 때였습니다. 우리가 연약할 때 그때가 우리가 강해지는 때입니다. 오 형제여, 연약하여 진다면 이 변명은 말하십시오. 그리고 게으르지 말고 계속 수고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지켜주시고 게으르지 않도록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이상입니다.